혹시 기초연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나는 이제 국민연금 받으니까 기초연금 못 받는 거 아니야? 또는 기초연금은 다 받는다던데 그냥 기다리면 되겠지. 아니면 나는 재산이 좀 있으니까 어차피 탈락일 거야 하고 아예 신청조차 안 하시는 분들, 이런 본인만의 여러 가지 착각 때문에 수백만 원, 많게는 수천만 원 손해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제가 만난 68세 한 분은 본인 생각으로 그냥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기초연금 신청을 아예 안 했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받을 자격이 있는 조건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미 몇 년치 금액을 날려버린 뒤였죠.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셨습니다. 특히 1960년생 이후 분들 중 2026년 내년에 신청해야 하는 1961년생, 그리고 그 이후 이제 곧 65세가 되는 분들, 지금 제대로 미리 알아야 앞으로 불필요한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얘기는 오늘 내용 들으시고 소득인정액 계산이 복잡해서 대충 계산도 못하겠다 싶으면 일단은 무조건 신청하세요. 기초연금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도 단 1원도 못 받습니다. 신청했다가 탈락하는 경우는 소득인정액이 얼마나 초과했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또 신청하시면 됩니다. 에이, 누가 신청을 안 해? 이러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실제로 다양한 이유로 매년 신청 안 해서 못 받는 분들이 25만 명가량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누군가는 이미 받고 있고 누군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. 옆집 아저씨입니다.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경기도에 사는 67세 김씨, 국민연금이 한 달 55만원 나와서 나는 기초연금 안 되겠지 하고 신청을 안 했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국민연금 51만 5천원까지는 감액 기준이고 본인은 조금 초과했을 뿐이라 기초연금은 일부만 감액되고 거의 월 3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. 결과적으로는 월 30만원 이상을 몇 년간 놓쳤습니다. 그때 신청만 했어도 벌써 최소 1080만원은 모았을 텐데 하고 복장 터진다고 후회하셨습니다. 기초연금 신청 자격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전달부터 가능합니다. 소득 재산 기준은 소득인정액이 하위 70% 이하여야 하고요. 2025년 기준 단독 가구는 229만원 이하, 부부 가구는 367만원 이하입니다. 이 금액은 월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기초연금 신청 자격에서 제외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공무원연금, 군인연금, 사학연금 같은 직역연금 수급자는 제외됩니다.
2025년에는 1960년생이 신청 대상자이고요. 2026년에는 1961년생이 신청 대상자가 됩니다. 그 이후 65세가 가까워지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가만히 있을 때보다 65세에 기초연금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고 준비해두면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나는 65세 넘어서도 잘 살겠지 하고 이런 조언 무시하다가 노년에 땅을 치고 후회하고 마음고생하시는 분들 아주 많습니다. 자주 하는 질문을 Q&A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나요? 아닙니다. 국민연금 받는다고 못 받는 것은 아니고요. 다만 국민연금 51만 5천원 이상이면 감액이 되고요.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이 좀 더 줄어듭니다. 국민연금 때문에 최대 절반까지 깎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근로소득이 있으면 불리한가요? 아닙니다. 오히려 대체적으로 더 유리합니다. 근로소득은 112만원 기본공제되고요. 나머지 금액이 있으면 30% 추가 공제가 되기 때문입니다. 근로소득 공제는 매년 조금씩 더 인상돼서 공제됩니다. 예를 들어 월급이 150만원이면 2025년에는 실제 소득으로는 약 27만원만 인정됩니다. 그래서 일하면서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고요. 좀 더 안정적인 일자리를 미리 찾으시기를 조언드립니다. 모두 느끼시겠지만 좀 더 좋은 일자리 찾기가 좀 힘들므로 하루라도 좀 더 일찍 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기초연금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온라인, 오프라인 모두 가능한데요. 오프라인은 주민센터 직접 방문하시면 되고요. 온라인은 복지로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. 중요한 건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. 기초연금을 신청했는데 탈락했습니다. 끝인가요? 아닙니다. 매년 소득인정액 기준이 오릅니다. 작년에 탈락했어도 소득 변동이 없다면 올해 또 신청하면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수급희망 이력관리제에 등록해두면 조건이 바뀌었을 때 다시 신청하라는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기초연금은 언제부터 받나요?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3월 생일이라면 2월에 미리 신청하면 3월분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생일이 지난 뒤에 신청하면 그 이전 달은 소급이 안 되기 때문에 늦게 신청한 만큼 손해를 보게 됩니다.
얼마를 받을 수 있나요? 2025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최대 34만 3,510원, 부부 가구는 최대 54만 9,620원. 이 금액은 20% 감액 적용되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. 단 국민연금을 51만 5천원 이상 받으면 감액이 시작되고 최대 감액은 절반까지지만 최소한 일부 금액은 반드시 받을 수 있습니다. 앞으로는 제도가 점차 좋은 쪽으로 달라집니다. 2027년 이후 부부감액이 점차 10%로 줄어들고 2030년 이후에는 부부감액 자체가 완전히 폐지될 예정입니다. 즉 시간이 갈수록 기초연금은 더 늘어나고 단독 40만원, 부부 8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받다가 못 받는 경우도 있나요? 예, 있습니다. 갑자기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거나 골프, 콘도 회원권 등을 보유하는 경우, 이런 경우는 소득인정액 때문에 기초연금이 끊길 수 있습니다. 전북 군산에 사는 66세 부부, 처음 신청할 땐 소득인정액 초과로 탈락했지만 1년 뒤 재산이 줄고 선정기준액이 올라서 재신청해서 매달 54만원 가까이 받게 됐습니다. 처음 탈락했다고 포기했으면 아직도 못 받고 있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2030년에는 부부감액이 폐지되므로 기초연금으로 80만원을 전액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매년 960만원입니다. 여러분, 기초연금은 되는 사람만 받는 제도가 아닙니다. 신청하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특히 60년대생 여러분, 지금 제대로 하셔야 65세 이후 손해 안 봅니다. 아직도 65세가 훨씬 넘었는데도 아직 신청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신청해 보세요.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질문과 답변 꼭 기억하시고 혹시라도 나는 안 되겠지 하지 말고 무조건 신청해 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감액 피하는 꿀조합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저희 옆집 아저씨 채널 꾸준히 시청하시면 노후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물론 공짜로 얼마 준다고 대충대충 시청하시면 나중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. 이거 정말 진심으로 말하는 것이고요. 악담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